왜냐면 이 사람 이름이 남자 이름이거든. 한 번 더 확인하게 해주십시오. 당신은 바에서 카미야 키리오를 만나고 의뢰를 받았단 말이죠.
그렇고 말고요. 예.
그리고 그 자를 신뢰가 간다고 판단했다.
예, 거듭 말씀드린 상황입니다.
유감입니다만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있을 수 없다니요.
코로시야 사자에몬, 당신은 카미야 키리오 본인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당신은 결정적인 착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녀에 대해서. 아하.
그러니까 그게 대체 무슨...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녀에 대해서?
만일 당신이 키리오 씨를 만났었다면 한눈에 알아봤을 겁니다. 그녀가 여성이라는 것을. <laughs> 저것도 뭐야?
정숙이, 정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 증인은 분명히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의뢰를 받을 때는 본인을 만나 이야기한다고.
그러나 그는 가미야 키리오와 만나지 않았다.
그렇다면 의뢰인은 카미야 키리오가 아니라는 것이 된다.
오일이 꿀렁꿀렁.
미츠루기 검사, 당신 주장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킬러는 왜 그런 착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이름 때문이 아닐까.
이름,
카미야 키리오라는 이름은 남자 같은 이미지다.
뭐 그렇군요.
그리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교신 시작 후 카미야 키리오의 성별에 관한 발언은 단 한 번도 없었지 않은가.
이게 웬일입니까? 고로시야 사자에몬, 납득이 가도록 설명해 주실까요?
빨빨빨빨.
아무래도 기억에 혼란이 있었나 봅니다.
닭똥 같은 오일을 흘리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이 혼란이 없다는 말인가?
물론입니다.
그 오일 닦고 얘기해.
한 번 더 증언시켜주시면.
제길, 또 거짓말을 할 생각이군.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증언해 주십시오.
사실은 의뢰는 편지로 받았습니다. 만나지 않고 계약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는지라.
말을 막 바꿔.
후지미노 이사오 사례와 사소한 일을 몇 가지 의뢰받았습니다. 이름을 보고 남자겠지 하는 선입견을 가졌나 봅니다.
편지로 의뢰를 받았다.
아까는 편지 얘기는 한마디도 없었잖아. 뻥 좀 그만 치시지.
조심해, 나루호도군. 킬러를 몰아세우면 우리가 낭패를 보게 돼.
알고 있습니다. 헌데 어째선지 괜찮을 거라는 느낌이 드는군요. 저 사내가 저기에 있는 한
믿고 있어. 신뢰하고 있어.
어떤 교묘한 공격을 해도 분명 반격해 줄 거다.
그럼 신문 부탁드립니다.
믿는다, 일도루기.
그런데 아까는 꼭 의뢰인을 만난다고.
얼마 전까지는 그랬습니다만
아이나이드님 어서와요.
손님들 중에는 도저히 만날 수 없다는 분도 계시죠.
하나 나왔다고? 진짜?
하지만 이번 의뢰인과는 만났던 거 아니었습니까?
만나지 않았습니다.
아이 참, 심술 부리지 마시고요.
어리광 피우셔도 안 됩니다.
알려줘, 뿌잉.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부탁입니다가 뭡니까, 나루호도군. 일단 변호사니까 증거로 승부를 내보십시오. 의뢰인과 킬러가 만났다는 증거가 있습니까?
만났다는 증거? 있나? 증거? 증거? 아! 응? 이거? 근데 이거, 아, 물론 사건 후긴 하지만 전해줬을 때 만난 거잖아. 이걸 전해줬을 때. 아닌가? 아니야, 상관없는 거야. 어차피 토노사면 옷 입고 있어서 상관없나? 제시나 해볼까? 어차피 나 생명력 지금 풀필걸?
괜찮겠어, 나루호도군?
이사오 씨 살해 의뢰인과
증인이 만났던 증거는! 핫사님 어서오세요, 안녕. 아이고, 아이고. 아닌가 봐.
자, 어떻습니까?
아주 귀엽지?
어떻습니까, 라니.
아, 근데 보여줘도 얘가 못 보잖아.
저는 지금 무전기로 연락 중이라서.
아, 안 보이시죠? 증거품.
뭐, 안 봐도 뻔하군요. 썰렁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제길 잘못 찍었나 보군.
<laughs> 찍었대. 아니야, 난 안 찍었어. 쟤는 찍었을지 몰라도 나는 안 찍었어. 아, 잠시만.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이걸 추가하면 되는 건가?
몇 가지 사소한 일?
네.
그게 어떤 일입니까?
사건에는 관계없는 사소한 일입니다.
어떡할까? 물어봐야 하나? 섣불리 자극해서 심기를 거슬렀다가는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물어보는 거지.
사건의 관계가 있나 없나는 저희가 판단합니다.
헉.
변호사님,
화났어? 어쨌든 그러지 마.
왜요?
저는 아까부터 당신 의뢰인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이런 질문을 반복하시지요?
그건.
혹시나 당신 자기 의뢰인을 배신하려고 하시는 건 아닌지?
화났어. <laughs> 칙칙폭폭, 칙칙폭폭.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건...
저는 배신이라는 것을 가장 미워합니다. 그쪽이 그럴 생각이시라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저거.
잠깐만요. 일 났군. 흥분 상태야. 정말 중요한 게 아닌 이상 깊이 들어서면 위험해.
일단 지금 <laughs> 질문이 뭐였지? <laughs> 질문이 뭐였지? 아, 사소한 일이 뭐였냐, 그거였지? 아, 맞다, 맞다. 더 가는 거지, 뭐.
증인, 이것은 중요한 상황입니다. 증언 부탁드립니다. 의뢰인에게
부탁받은.
일이 뭐였죠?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할 수 없군요.
<laughs> 왜 이렇게 깔끔해?
곰인형입니다.
곰?
타깃을 살해한 후 저는 인형을 찾았습니다. 살해 의뢰만큼이나 중요한 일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인형은?
그의 트렁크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쩌셨습니까?
틀림없이 전했습니다. 그 의뢰인에게.
의뢰인에게 전했더라.
근데 이거 내가 말한 거 맞는 거 아니야? 아닌가?
확실히 이건 중요한 사항이군요. 증인, 지금 발언을 증언에 덧붙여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이때 만난 거잖아, 결국 그러면.
저는 그 인형을 오토로의 저택에서 발견했습니다. 키리오 씨에게 전했는데 왜 그런 데 있었지요?
아마 그녀가 가져간 것이겠지요. 물론 오토로님께 누명을 씌우기 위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군요. 어떻습니까, 변호인? 지금 증언.
딴, 딴, 딴.
킬러가 키리오 씨에게 인형을 전달했다. 이 증언, 어딘가 모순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결정적인 모순을 제시하지 못하면
교신이 중단될 우려가 있어. 뚜렷한 모순을 제시할 거라면 증거품을 제시하는 수밖에.
그 말대로다. 어쩔 텐가, 나루호도 류이치.
딴, 딴, 딴. 근데 증거품이, 잠깐만. 증거품이 있나?
증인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키리오 씨에게 곰인형을 전달했다. 오토로 씨 집에 그걸 갖다 놓은 건 키리오 씨다. 그것이 당신 주장이군요.
그렇습니다만.
아마 그건 증인의 착각이겠지요.
뭐라고요?
자, 승부의 갈림길. 실패는 용납되지 않는다.
실패 용납되지 않는 거 치고는 저거 위험 부담이 너무 낮은데?
키리오 씨가 당신에게 곰인형을 받았을 리가 없어요.
유류품. <laughs> 맞아, 지금 우리 유류품을 위해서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거니까. 아, 근데 그랬으면은 근데 유서를 뺐어야 정상 아닌가? 아, 나 헷갈리는데. 다른 게 있나? 뜬. 받았으면은 먼저 유서를 빼지 않았을까?
해볼까? 아닌가? 아이 참. 이상한 걸 찾는 거야. 그렇지. 지금 충치를 찾는 거죠? 그니까 아이!
아! 코르시아 사자의 문? 만일 당신이 이것을 키리오 씨에게 건넸다면 그 안에 이런 것이 들었을 리가 없습니다.
이런 것? 그런 뜻이로군.
그런 뜻입니다.
무슨 뜻인데요?
키리오 씨의 증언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녀를 위해서도 태워버리고 싶었는데. 그래, 유서를 원하는 건, 제일 원하는 건 얘였는데 자기 손에 들어왔으면은 당연히 손에 넣었겠죠? 먼저?
만일 설령 그게 단 1분이었다 해도 키리오 씨가 이 인형을 입수했었다면 그녀가 유서를 안 꺼냈을 리가 없어요.
정숙희, 정숙희, 그런 뜻이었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유서가 남아있다는 것. 의뢰인은 이 퍼즐을 푸는 법을 몰랐다는 것이다.
그러면
의뢰인은 카미야 키리오가 아니라는 가능성만이 남는다.
<laughs> 그게 뭐야!
정숙희, 정수, 정숙 가시오.
안 되겠어! 내 더빙노예 감봉이다, 감봉.
나루호도 유이치. 말씀드렸을 텐데요. 저는 배신자를 가장 미워합니다.
미워하든 말든.
아무래도 이 신문으로 분명해진 것 같습니다. 당신은 저와의 약속을 깰 생각이시군요.
그래, 와장창.
아니요, 그건...
좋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취할 행동은 하나지요.
마요이 도망쳐!
기다려!
저는 이걸로 실례하겠습니다.
안 돼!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 있어서.
부탁이다. 그것만은 참아줘.
그렇다면 이 심리를 얼른 끝내실 일입니다.
으아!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변호인?
하,
미츠루기 검사.
음,
증인의 증언에는 납득이 안 가는 점이 있습니다. 증언을 좀 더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만, 안 그렇습니까?
그렇군. 물론.
안 돼, 미츠루기. 더 이상 계속하면 마요이가.
음, 검찰 측은 나는
미츠루기 반짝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어떻게 된 겁니까? 당신까지.
질문은 없소.
하.
왜 그러시지요?
이걸로 검찰 측의 질문을 종료하겠소.
무엇이라고요?
하.
지극히 의심스러운 상황이나 이대로 검찰 측 질문이 끝난다면 검찰 측 입증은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다들 독심술하는가? 몰랐어요? 원래 변호사, 판사, 검사하려면 독심술 기본이야.
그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킬러의 증언은 진실이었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아, 맞네. 판사는 아니네. 판사는 아닌 걸로 하자.
고로시야 사자일본의 의뢰인은 역시 가미야 키리오였다는 것이 되지요.
아, 답답해.
변호인, 아, 네. 이 시점에서 심리를 종료하면 당신의 의뢰인 오오토로 신고는 무죄가 됩니다. 그리고 가미야 키리오가 혐의를 받겠지요.
키리오 씨가 살인죄.
검찰 측의 질문은 종료했습니다. 변호 측의 의견을 묻겠습니다. 경위, 피고인 오오토로 신고를 증언대로.
범인의 유류품은 도착하지 않았고 이제 time limit군.
이럴 수가.
너의 한마디에 판결이 결정돼. 그 낯짝 치워라!
이거야 원. 이제야 판결입니까?
솔직히 말해서 당신이 결백하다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한 여성을 자살로까지 몰고 갔고요.
모르쇠로 일관하는 어휴.
허나 최소한
경찰?
살인죄에 관해서는 결백했나 보군요.
뭐야? 여기서 까는 거야?
이제야 알았냐? 이 허접 쓰레기들아! 비고. 망할 변호사놈, 이렇게 까발리면 봄바람 같은 상쾌함이 물거품이 되잖아.
헐. 그냥 다 자포자기 했네. <laughs> 그냥 본성 깠네.
아무튼 말이야, 얼른 무죄 판결이나 따주셔. 아, 변호사 양반. 마요의 목숨을 택하느냐, 정의를 택하느냐.
오토로는 꼭 유죄로 만들어줘야 돼. 꼭 유죄로 만들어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메아리. <laughs>
하지만 그런 짓을 했다가는 너 죽는단 말이야. 그렇다고 해서 오토로가 무죄 판결을 받으면 그녀가 살인자의 누명을 쓰게 된다.
영매시켜서 그렇게 보는 거야. 보고 싶을 때. <laughs> 그건 안 돼. 근데, 하루미 버전 마요이 궁금하긴 하다. 마루미. 보고 싶어.
어느 쪽을 선택해도 누군가의 인생이 끝난다. 나의 선택에 의해서.
그럼 변호인, 당신의 최종적인 결론을 말해 주실까요? 킬러에게 살인을 의뢰한 것이 가미야 키리오라면 당신의 의뢰인 오토로 신고는 무죄입니다.
뭐, 물어볼 것도 없지 않겠소. 왜냐면 이 사람은 내 변호사거든.
나루호도.
한계다. 대답해야 해. 이제 증거 운운할 때가 아니야. 마음의 목소리를 따르자.
마음의 소리?
내 의뢰인은 오토로 신고는.
아, 잠깐만. 아, 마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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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요이. 하지만, 유르품, 하지만, 잘 살 거야? 아니야, 마요이 나 없으면 못 사는 애야. 언니야, 아, 언니와 함께라니. 잔인해. 무죄하면 안 돼? 어차피 어차피 이거 하는 순간 유류품 찾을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아닌가? 죽어도. 아니야, 이게 멀티엔딩 아니야. 여러분 날 믿어. <laughs> 에이, 이렇게 된 이상. 아, 이거 안 되네? 이거 안 되네? 아!